안녕하세요, 유하늘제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쿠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치방쿠지 도쿄 리벤저스 성야결전편 2탄입니다. 이 쿠지는 10월 13일에 발매되었고요. 쿠지는 1회당 16,000원입니다. 물론 금액은 매장마다 다르니 참고로서만 봐주세요. 우선 라인업 소개입니다. A상 사노 만지로 피규어 전 1종, B상 사노 만지로 피규어 another 버전 전 1종, C상 시바 타이주 피규어 전 1종, D상 이누이 세이슈 피규어 전 1종, E상 코코노이 하지메 피규어 전 1종, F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스탠드 전 8종, 이거는 고를 수 있습니다. G상 카키오로시 클리어 파일 세트 전 8종, 이것도 고를 수 있습니다. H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키홀더 전 8종, 이거는 랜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last one상 미츠야 타카시 피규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성야 결전편 2탄이 쿠지로 등장을 했습니다. 우! 마스터라이즈로 등장한다고 해서 엄청 기대하고 있던 쿠지인데요. 제 위시는 일단 E상인 코코, 그리고 C상인 타이주입니다. 이전에 했던 도리벤 타이토 쿠지에서 제가 타이주를 뽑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타이주가 마스터라이즈로 나온다니. 그래서 이걸 뽑기 위해 제가 타이토 쿠지에서는 코코만 얻었던 거예요. 얼마 만에 나와줄지가 걱정인데 제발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쿠지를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22. 번호가 너무 낮은데? 13, 60, 40, 32. 이거는 진짜. 34번. 조금만 더 위로 가면 안 돼? 어머, 뜯어졌어. <laughs> 7번? 7번 누구야?
7번이.
이상. 설마 코코니? 코코면 나 정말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아, 이제 타이주만 있으면 돼.
같이 나오렴.
50번. 제발. 45 말고. <laughs> 48. 아이, 다, 아이, 더 위로, 더 위로, 더 위로. 헤이! 오, 51 말고. <laughs> 57. 11. 59. 아니, 5번. 24. 41. 29번. 9번? 아이, 아슬아슬한데. 아이, 8번. 아이, 조금만 더. <laughs> 53번. 아. <laughs> 제발. 아, 제발 타이주. 아. 21.
한쪽은 게임기, 한쪽은 게임기, 한쪽은 게임기.
1번? 마이키, 우와. 근데 일단 피규어가 나온 것만으로 있었구나. 마이키 난 다 털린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헤이! 먹기가 어려워. 이거는 40, 20, 70? 진짜 안 나오네. <laughs> 6번? 6번이 이누비네? 와. <laughs> 아, 그냥 다 사라는 얘기였구나. 이게 그런 의미였구나. <laughs> 이럴 거면 처음부터 다 샀지. <laughs> 짜잔! 뽑아온 굿즈들을 전부 앞에 늘어놓았는데요. <laughs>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다 샀죠. 이게 뭐야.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나한테 왜 그래? 그러지 마. 가뜩이나 금액도 사악한데. 그럼 지금부터 하위상부터 차례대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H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키홀더입니다. 저는 13개가 당첨이 됐어요. 이거 당첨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냥 남은 거 다 갖고 왔는데요. <laughs> 우선은 라인업은 이렇게 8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부 개봉하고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개봉을 해봤는데요. 타이주 하나만 안 나왔는데 실화인가요? 13개를 깠는데 타이주가 없어요. 그래서 풀 컴플리트도 안 되고 솔직히 좀 많이 화나요. <laughs> 우선은 마이키 3개. <laughs> 아크릴이 꽤나 이게 키홀더라고는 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좀 큰 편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손바닥만 하죠, 지금. 엄청 커요. 키홀더 치고. 그리고 이 모양 자체는 이렇게 카드 모양? 그리고 이름은 영어로 써있고요. 그 다음 제 최애 중 한 명이죠. 드라켄입니다. 안 나올 줄 알고 조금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한번 하나 나와주고, 그리고 중복으로 하나 더 나왔어요. 요렇게 일러스트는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코코입니다. 코코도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이거 되게 예쁘게 나왔네요, 이것도. 그 다음 치후유입니다. 웬일로 이번에 치후유는 이렇게 하나만 나와줬어요. 좀 아슬아슬했죠, 이것도. 그 다음 이누삐입니다. 이누삐도 일러스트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두 개가 나왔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나와준 타케미치. 랜덤깡에서 아주 가끔씩 나와줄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경우 좀 드문데 이렇게 나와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미츠야입니다. 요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미츠야도 이렇게 중복으로 하나가 더 나와줘서 두 개입니다. 실은 제가 타이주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타이주도 제 최애 중 하나거든요. 근데 한 개도 안 나왔어요. 그냥 빵개. 빵개 말이 돼요, 빵개. 진짜 이번 쿠지는 진짜 타이주 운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게 하위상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일러스트도 예쁘게 나와서 이것도 많이 당첨된 게 확실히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타이주가 안 나와서 저는 화가 났을 뿐이고요. <laughs> 이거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저는 요렇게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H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키홀더 소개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G상 카키오로시 클리어 파일 세트입니다. 저는 19개가 <laughs> 당첨이 됐어요. 아니, 19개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클리어 파일도 진짜 너무 괴로워요. 진짜로. 죄다 갖고 와가지고요. <laughs> 그냥 all clear를 했습니다. 하나씩 일러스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타케미치입니다. 요렇게 내림머리 버전으로 나왔죠? 세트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 한 개는 커다란 거고요. 한 개는 이렇게 작은 클리어 파일로 나왔어요. 이거는 흑백이죠. 다음 마이키입니다. 마이키는 요렇게 일러스트가 나왔고요. 뒤에도 작은 클리어 파일이죠. 다음 드라켄입니다. 역시나 작은 일러스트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치후유입니다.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의 일러스트로 나왔어요. 전신으로 나왔죠, 치후유는. 다음에 미츠야입니다. 이 일러스트 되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미츠야? 이거는 미츠야는 컬러 버전도 잘 나왔고요. 이 버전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타이주입니다. 역시나 흑백 버전 되게 멋있죠? 타이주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초반에는 제가 골라서 뽑은 거는 맞는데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거 진짜. 다음은 코코. 장난기 있는 표정으로 이렇게 일러스트가 나왔고요. 요것도 흑백 잘 나왔죠? 실은 코코도 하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이누삐입니다. 이거 일러스트 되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너무 뭔가 되게 청초하게 나왔어요, 얼굴이. 근데 손에는 이걸 들고 있어. <laughs> 흑백 버전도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이누삐도 역시 하나밖에 없었어요. 코코, 이누삐, 타이주는 이렇게 진짜 하나씩밖에 없어서 아슬아슬하게 컴플리트를 했어요. 자, 이게 전체적인 모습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영어로 적혀 있어요. 도쿄 리벤저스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이름 영어로 시바 타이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뒤에 보시면은 실은 여기에도 캐릭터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작은 클리어 파일인데요. 뒤에는 도리벤 로고가 이렇게 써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더 취향이에요. 지금 같은 일러스트인데 분위기가 너무 다르죠. 이렇게 해서 G상 카키오로시 클리어 파일 세트 소개가 끝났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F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저는 15개를 가져왔습니다. <laughs> 당첨도 아니죠. 이제 통털이 하면서 그냥 봉지 째로 주시더라고요. <laughs> 초반에 <laughs> 이걸 왜 열심히 골랐나 싶어요. 이럴 거면. 그쵸? <laughs> 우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타케미치고요. 타케미치는 제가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마이키입니다. 마이키는 이걸 집어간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 제 최애 드라켄입니다. 드라켄은 두 개. 그 다음에 치후유입니다. 치후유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치후유는 세 개가 남아있었어요. 다음은 미츠야입니다. 미츠야는 두 개. 다음에 코코. 코코도 두 개가 남아있었어요. 그다음 이누삐입니다. 이누삐도 마이키처럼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누삐랑 마이키만 하나씩 있기 때문에 진짜 아슬아슬했죠. 마지막 타이주입니다.
타이주부터 먼저 골랐어요. 코코나 이누삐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우선적으로 골랐어요, 이 셋을. 근데 다행히도 저는 이거 두 개를 얻었습니다. 타이주. 요렇게 해서 all clear는 됐고요. 일단은 하나를 좀 뜯어서 이거를 좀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아크릴이 들어있고요. 발판은 그냥 투명 발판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네모나게. 손바닥보다 조금 큰 정도의 아크릴이고요. 캐릭터의 키에 따라서 이 크기는 조금씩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코코는 제 손바닥보다 조금 큰 크기네요. 역시나 보호 필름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네요. 다룰 때. 세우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전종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쪼로로록 세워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요. 나중에 조금 책장을 정리를 하고 나면은 요걸로 이렇게 세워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게 하위상이라는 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어차피 아크릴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H상의 그 아크릴 키홀더도 있잖아요. 그것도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실제로 조립하고 보니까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F상 카키오로시 아크릴 스탠드 소개가 끝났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E상 코코노이 하지메 피규어입니다. 저는 한 개가 당첨이 됐어요. 제 위시 중 하나였죠? 이것만 위시였으면 여기에서 끝냈을 텐데 그렇지 않았죠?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박스를 개봉했는데요. 우선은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진짜 미쳤어요. 퀄리티가 진짜로 미쳤어요. 진짜. <laughs> 진짜 할 말이 이것밖에 없는데 우선은 피규어 자체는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발판 이렇게 나왔어요. 뒤에 받치는 게 아니라 이 부츠에 꽂게끔 나온 발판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덜 거슬리게 나왔어요, 발판이. 원래 불드 특공복이 하얀색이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회색빛을 넣어서 그림자 표현을 조금 해줬거든요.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양손을 주머니에다 넣은 거 조금 아쉽기는 한데 보시면 요거 디테일 보이세요? 버튼까지 다 이렇게 은색으로 다 칠해놨잖아요. 도색 미스가 없어요.
그리고 귀걸이까지. 이것도 따로 이렇게 해놓고 얼굴 보이세요? 장난 아니죠? 거기다 콧대가 진짜 높아요. <laughs> 옆모습 보시면 머리카락도 되게 잘 나왔죠? 와, 이거는 영상도 되게 잘 나오는 편인데 실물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gasps> 진짜 퀄리티가 역시나 기대하고 뽑기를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타이토 쿠지도 되게 좋았거든요. 코코는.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어떡해. <laughs> 진짜 처음 이거 열자마자 와, 탄성부터 나왔어요. 그냥. 역시 인정. 최근 들어서 이치방쿠지들 피규어 퀄리티 굉장히 높잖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주름 같은 것도 그렇고 디테일, 부츠도 이 부분도 색깔에 맞춰서 칠해놨어요. 어쨌든 간에 퀄리티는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도 잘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상 코코노이 하지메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D상 이누이 세이슈 피규어입니다. 저는 한 개가 당첨이 됐어요. 이전 쿠지에서는 두 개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로트에 한 개라서 그런지 늦게 나왔죠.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모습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진짜 실물, 와, 미쳤어요, 진짜로. 이거 진짜 엄청 잘 나왔어요. 이누피가 최애다. 무조건 뽑으세요, 무조건. <laughs> 무조건 뽑으세요. 진짜 잘 나왔어요, 정말로. 피규어 자체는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코코랑 똑같이 발판은 이렇게 밑에 끼는 형식으로 나왔어요. 특공복은 코코처럼 이렇게 색깔이 어두운 색깔이 조금 섞인 흰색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옷 전체적으로 도색 믹스는 없고요. 장갑 끼고 있는 모습과 부츠도 무난하게 잘 나왔습니다. 근데 제 거는 머리카락 쪽에 조금 도색 믹스가 있어요. 이누피가. 잘 티는 안 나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영상으로 지금 엄청 티 나는데 요 머리 끝에 부분이랑 이 부분이 컬러가 조금 이렇게 튀었어요. 뭔가 튄 것처럼. 그리고 어두운 부분 표현하려고 일부러 이 부분은 이렇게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얼굴이 진짜 잘 나왔어요. 얼굴이 와, 진짜 표정이랑 분위기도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실물이 조금 더 날렵하게 나오긴 했어요. 지금 영상보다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진짜 이건 실물로 보셔야 돼요. 이누피는. 영상이 이 예쁨을 다 못 잡고 있어요. 진짜 분위기 깡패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이거? 개인적으로는 엄청나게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 잘 나온 게 아닐까요, 실은? 이 성야결전편이?
이렇게 해서 D상 이누이 세이슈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또 다른 위시였던 C상 시바 타이주 피규어입니다. 저는 한 개가 당첨이 됐어요. 정말 더럽게 늦게 나왔죠? 솔직히 말해서 당첨이 아니고 그냥 통털이 하면서 얻은 겁니다. <laughs> 어처구니가 없어요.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 솔직히 타이주만 빨리 나왔어도 제가 통털이까지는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모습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먼저 보여드렸어요. 굉장히 커서 뒤로 엄청나게 밀어놓지 않으면 전신이 다 들어오지 않습니다. <laughs> 우선은 피규어 자체는 역시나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발판은 방금 전이랑 똑같이 요런 식의 발판이 나왔어요. 그리고 특공복이 아무래도 붉은색이다 보니까 도색 미스가 걱정이 됐거든요. 우선은 도색 미스가 없다는 게 너무 좋고요. 얼굴에도 특별한 게 묻어나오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이 표정 보이세요? 특히나 이 이마에 이거 핏줄 선 게 약간 트레이드 마크잖아요. 약간 어떻게 보면 타이주에. 그래서 그런 거 표현 잘 해놨고요. 눈매라든가 이 표정이 진짜 잘 나왔어요. 그리고 머리카락도. 머리카락은 살짝 도색이 조금 아쉬운 편이긴 한데 이 파랑 색깔 위에 그냥 이 연한 하얀 하늘색을 그냥 덧칠해 놓은 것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좀 많이 티가 나서 그런 부분만 조금 아쉬워요. 대신에 이 몸 안쪽에 있는 이 문신들은 굉장히 칠을 잘 해놨어요. 그리고 복근 장난 아니죠? 제가 처음 손에 넣는 타이주 피규어인데 제가 일부러 이거를 얻기 위해서 타이주 전신 피규어를 다른 거를 구매를 안 했어요. 일부러. 솔직히 말하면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왔어요. 이거 보고 나서. <laughs> 마스터라이즈로 나오고 그리고 퀄리티가 높다. 이거는 무조건 뽑아야죠. 심지어 이건 뽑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갖고 온 거죠 뭐. 너무 안 나와줘요. 타이주가. 방금 보셨듯이 랜덤깡에서도 안 나와주잖아요. 타이주 진짜 너무 안 나와. 타이주를 너무 못 뽑는 것 같아요, 제 손이. 어쨌든 굉장히 퀄리티는 높게 나왔습니다. 짠! 이 이누피랑 코코를 옆에다 세워놨는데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 와, 이럴라고 제가 통털이를 했나 봅니다. 진짜. 와, 어떻게 분위기 어떡해요? 성야결전 2탄은 이 셋이 그냥 메인이네요, 그냥. 이걸 마지막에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아. 이렇게 해서 C상 시바 타이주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A상 사노 만지로 피규어입니다. 저는 한 개가 당첨이 됐어요. 마이키는 A상이 로트에 3개인데 이미 2개가 나간 상태에서 제가 남은 1개를 가져온 거예요. 상자가 굉장히 작아서 좀 놀랐는데요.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마이키는 일체형으로 나오긴 했는데요. 발판마저 같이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따로 떨어져서 끼우는 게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마이키가 덩치가 작다 보니까 마스터라이즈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크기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일반 피규어보다는 확실히 크게 나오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1탄에 나온 마이키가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나왔는데 굉장히 이 분위기가 장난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뒤로 돌려도 그 느낌이 있어요. 드라켄 문신을 그려놓은 것도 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머리카락 날리는 거 표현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거는 실물이 진짜 예쁘거든요, 마이키. 옷도 이렇게 주름 진 거 표현이 엄청 힘들었을 텐데 되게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발끝을 세운 걸로 나왔어요. 이렇게 신발도 쪼리를 이렇게 표현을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도색 미스는 없는 것 같아요. 얼굴도 표정이랑 이런 게 되게 잘 나왔어요. 딱 봐도 진짜. 성야결전 이 2탄은요, 피규어가 진짜 전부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제가 어나더 버전 마이키를 뽑지를 못해서 전부 다 보여드릴 순 없는데 A상도 진짜 잘 나왔네요. 와, 이거는 이 버전으로 나오는 경우는 진짜 많이 없을 것 같거든요. 마이키 피규어가. 거의 되게 없을 것 같아서 특히 마스터라이즈 크기에 필리핀 버전 마이키. 이거는 진짜 마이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하나쯤은 얻는 게 좀 좋지 않을까 <laughs> 싶을 정도로 진짜로 잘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A상 사노 만지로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라스트원상 미츠야 타카시 피규어입니다. 생각지 못한 통털이로 라스트원 미츠야의 피규어를 손에 넣게 되었는데요. 항상 미츠야는 라원으로만 있어서 얻을 기회가 없었거든요. 이번에 얻게 됐네요. <laughs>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역시나 이게 last one이라서 그런지 퀄리티가 굉장히 높게 나왔거든요. 피규어 자체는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발판은 똑같이 이렇게 나왔어요. 도색 미스가 전혀 없습니다. 되게 특공복이 깔끔하게 나왔어요. 약간 매트한 느낌으로 나왔거든요. 컬러 자체는. 대신에 이런 부분은 금색으로 제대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글자 부분도 굉장히 잘 써져 있죠. 좋은 점은 이겁니다. 내수용이라서 그런지 이거 제대로 써져 있거든요. 이 만자가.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해외 수출용으로 나오는 거는 도리벤 같은 경우는 이게 지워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내수용은 이거 그대로 제대로 다 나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도리벤 그 굿즈들에도 아마 좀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작은 것들은 좀 티가 안 날 수 있는데 이런 커다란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좀 지워진 경우 많아요. 그래서 저는 내수용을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츠야 귀걸이 있죠. 가까이 보시면 이 모양도 디테일 이렇게 작은데 굉장히 잘 칠해놨고요. 표정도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금 영상이 잘 못 찍는 건데 실물이 진짜 더 예뻐요. 그리고 머리카락도 확실히 짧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도색 미스가 전혀 없어요. 역시나 괜히 last one이 아니죠. 눈썹 디테일, 주먹 쥔 손이랑 그리고 이쪽 손은 주머니 넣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애초에 미츠야 이 자세가 살짝 삐딱하게 서 있는 느낌은 있어요. 상체를 뒤로 약간 이렇게 꺾인 느낌으로 나오긴 했거든요. 이거는 원래 이렇게 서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 미츠야의 이렇게 대형으로 된 피규어는 처음 가져보거든요. 아마 프라이즈 상품이 아니라 이렇게 쿠지로 나오는 미츠야 피규어는 정말로 갖기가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로트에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대부분이 last one인 경우가 많거든요. 미츠야는. 왜 자꾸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쩌다 보니 통털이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얻을 수 있었던 건데 그게 아니면 너무 힘들어요. 얻기가. 미츠야는. 이 통털이를 하기 좀 잘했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 이걸 얻었다는 게. 이렇게 해서 last one상 미츠야 타카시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굿즈 소개가 끝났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제일복권 성야결전 2탄 쿠지인데 설마 이런 결과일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통털이 엔딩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 게다가 이게 조금 빨리 선행으로 들어온 쿠지였었던 거라서 금액이 꽤 높아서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laughs> 제가 뽑은 건 내수용이라서 더 금액이 센 거니까 아마 지금쯤이면은 판이 조금 새로 더 나왔을 거거든요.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때 되면 아마 금액이 조금 더 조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저는 통털이를 하면서 중복이 없이 피규어를 5개나 얻은 거니까 이 정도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피규어들의 퀄리티들이 너무나 높아서 오히려 이렇게 통털이로 가져온 게 지금은 후회하지 않아요. 하지만 통장은 별로 <laughs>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성야결전 메인 캐릭터들과 필리핀 버전의 마이키가 마스터라이즈 피규어로 등장을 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도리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대신 좀 더 판이 많이 들어오고 금액이 조정이 되면 <laughs> 도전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쿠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